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새로운 한 날을 허락하시고 하루를 시작하며 아버지의 집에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며 기도를 올려드리며 생명의 말씀을 전하고 듣는 이 복된 자리에 저희들이 있게 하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시는 말씀을 오늘 한날에 이루어가야 되고 순종해야 될 말씀인 줄 알고 오늘 주시는 말씀을 가슴에 잘 새기고 마음판에 잘 새기고 오직 말씀이 내 안에, 내가 말씀 안에 사는 복된 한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님.
이 시간 말씀을 듣겠사오니 성령 하나님, 이 시간을 온전히 주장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자, 갈라디아서는 작은 교리서라고도 말씀을 드렸고, 로마서에 나오는 이신칭의가 어떻게 보면 함축되어 있는 그러한 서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특별히 오늘 그 갈라디아서 2장 11절로 21절 이 2장 후반부에서 이신칭의를 아주 잘 설명하는 16절 같은 말씀, 그리고 20절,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기독교인들이 외우고 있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라고 시작하는 이 완전한 완전한 연합에 대한 이 말씀들은 아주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그러한 말씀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에, 믿음생활에 아주 기본이 되고 기초가 되고 아주 너무나도 중요한 그러한 교리다. 그리고 이 이신칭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 이 부분은 아주 기독교인들이 정확한 이 구원관을 가지고 이 부분을 가지고 있지 못하면 여러 가지 구원파라든지 행위 구원을 강조하는 것이 더 어떻게 보면은 인간들의 common sense에서는 먹히거든요. 저렇게 사는데 천국 간다고? 저렇게 사는데 지옥 간다고? 라는 말에 왠지 수긍이 가고 그렇게 되거든요. 근데 오늘 성경에 분명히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다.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없어요. 인간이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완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을 시키시는 게 아니라 어떤 완전하고 완전히 깨끗하고 순수한 사람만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고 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말씀이 뭐예요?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들을 부르려 왔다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성경에서 주시는 이 흐름을 이 이신칭의라는 관점으로 우리가 바라보지 않으면 해석도 안 되고 또 제대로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 생활, 신앙 생활을 하기가 어려운데 아주 그 말씀에 아주 함축적으로 잘 요약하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바울 사도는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 책망 사건을 끄집어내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베드로를 책망했던 사건을 회상하면서 율법주의적인 잔재가 남아 있었던 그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그 부분을 지적하는 거예요. 그게 어떤 일이에요? 11절 베드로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에 터키에 왔었나 보죠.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했다. 당시에 베드로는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수제자 중에 수제자로 위치가 그랬어요. 그럼 일반적이라면 어떻게 보면 후배라고 할 수 있는 이 바울 입장에서는 함부로 대하기가 어려운 존재일 수 있어요. 그런데도 아닌 건 아닌 거예요. 책망을 해요. 그래서 권징이 없는 교회는 바로 설 수가 없다. 우리가 자녀들도 잘못한 거를 회초리를 치거나 어떤 선을 그어주지 않으면 그 아이가 바로 설 수 없듯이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사실 자기에게 싫은 소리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죠? 그러나 진정으로 바로 서고 올바르게 성장해 가려면 징계하는 거를 잘 받아들여요. 그래서 성경에 징계는, 고난은 유익이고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내가 주의 율례를 배웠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어떤 나의 잘못을 꾸짖어 주시고 징계하는 어른이 있고 지도자가 있다는 것은 굉장히 큰 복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 바울 사도가 베드로를 대면해서 face to face로 앞에다 놓고 책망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일이 뭐냐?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은 예루살렘 모교회, 예루살렘 공의회, 쉽게 말하면 본사에서 내려온 거지. 지사로. 모교회에서 이 parachurch로 이제 한마디로 사람들이 온 거예요. 야고보, 즉 당시에 초대교회의 어떻게 보면 수장격인, 그래서 야고보에게서 왔다라고 표현을 한 건데, 이거는 예루살렘 교회에서 온 어떤 이들이 도착하기 전에, 그 전에는 게바, 즉 베드로가 이방인들과 함께 먹어요. 교제하고. 근데 그들이 온다는 소식을 듣더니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서 물러갔다 이 말이에요. 밥을 같이 먹고 교제하고 복음을 전하고 하다가 야, 본국에서 사람들이 왔다 온대더라. 그러니까 이거 좀 전에는 밥을 같이 먹다가 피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본 바울이 이건 아니다 라는 건데, 그랬더니 베드로가 그렇게 행동하자 남은 유대인들, 안디옥에 있던 회심한 유대인들도 베드로와 같이 외식했다. 즉 변한 거죠, 마음이. 행동이 변했어요. 그러더니 바울의 동역자있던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됐다. 이게 참 죄라는 거는 예수님이 그 누룩에 비유했지만 이게 점점점 번지거든요. 근데 더군다나 베드로라는 12제자 중에 수제자가 그렇게 행동하니까 다른 사람들 다 따라 행동하는 거예요. 이거 아닌가 보다. 이것도 괜히 큰일 나겠다. 에? 그래서 똑같이 행동했다는 거예요. 14절 보시면, 그러므로 나는, 바울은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했다. 이거를 보고 그들과 함께 그들에게 오히려 복음을 전하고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해야 되는데 피했다는 거예요.
왜? 무할례자들이니까, 이방인들이니까. 그걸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 하느냐. 즉 바울의 행동을 꼬집는 거예요. 즉 유대인들은 옛날 율법을 다 지키면서 살아야 됐었어요. 근데 그렇게 행동하지 않으면서도 왜 이방인들은 그 율법을 다 따르라고 그렇게 말하는 게 모순 아니냐. 너도 그렇게 못 살면서 왜 이 이방인들에게는 그렇게 살라고 얘기하느냐. 이건 아니지 않느냐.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 바울이 감히 베드로에게 그 당시에. 그러면서 15절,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었다. 즉 이 말은 뭐냐면 바울을 포함한 모든 유대인 개종자들도 율법에 매여 있었던 자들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라고 표현했잖아요. 본래 유대인이었죠. 율법에 매여 있었던 자들이었죠. 그리고 왜 유대인들은 이방 사람들을 뭐 사람 취급 안 했으니까 그 당시에. 그런데 16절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이 부분이 이제 헬라어 문법상 신적 수동태라고 하는데, 의롭게 되는 건 내가 의롭게 되는 게 아니라 의롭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이 의롭다고 해주신다는 거를 문법적으로도 표현을 그렇게 했어요. 신적 수동태라고 표현을 하는데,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그 자기 자신이 뭔가를 지키고 행해서 의롭게 될 수 있는 것이 아닌 거를 문법적으로도 나 수동태야, 능동태가 아니라 내가 뭐를 능동적으로 해서 얻어지는 게 아니고 이거는 받는 거라고, 칭의, 의롭게 되는 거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셔야 된다는 거를 문법적으로도 표시를 했고요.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이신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 칭의. 아주 요약을 잘해 주셨어요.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모든 육체가 없다. 한글 개역개정에서는 모든이란 말이 빠졌는데 원래 헬라어 원문에서는 모든 육체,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수 없다. 이걸 못 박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갈라디아서 2장 16절은 이 신칭의를 풀어놓으신 거예요. 아주 깔끔하게 설명을 잘 해주셨어요. 그러시면서 이걸 조금 부연 설명하셔요. 17절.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난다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지 않냐? 즉 예수 믿는 사람이 교회도 다니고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 실수하고 연약해도 넘어지고 잘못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다시 그러면 뭐 저 사람 교회 다닌다는데 저 사람 뭐 저렇게 행동해가지고 천국 가겠어? 라고 세상 사람들은 생각한단 말이에요. 즉 세상 사람들의 생각에서는 자기들은 할 거 다 할 짓 다 하면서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또 안 그러기를 바라는 게 있나 봐요. 예? 그런데 그렇게 본다면 인간이 어떤 행위를 통해서 의롭게 된다면 그리스도께서 교회, 그러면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예수 안에 있는데 그러면 예수가 그 사람을 죄를 짓게 한 거냐? 그럴 수 없다라는 거죠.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다. 즉 이게 다시 말씀을 드리면 율법의 어떤 잣대가 적용이 되는 순간 율법 아닌 믿음으로 의롭게 되려고 한 자들도 모두 다 죄인으로 드러나게 돼 있어요. 믿음으로 의롭게 되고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그 사람들도 율법을 들이대는 순간 다 죄인이야. 왜? 뭐 안식일에 몇 걸음 걷지 말라 그랬는데 걸었어. 그럼 죄인이야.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한 거냐? 왜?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고 그랬는데 율법, 즉 옛날 법을 적용하면 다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바울은 지금 18절 만일 내가 헐었던 것, 이 헐었던 것이 뭘까요? 율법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뭐라 그랬어요? 내가 율법의 마침이요 완성이다. 옛날 율법을 허셨어요.
근데 이거를 다시 세우면, 즉 세운다는 말은 옛날 율법을 다시 따른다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다. 당연하죠. 새로운 법이 공포가 되면 새로운 법을 따르셔야 돼요. 옛날 법을 따르면 그건 against law예요. 죄를 범하는 거예요. 당연히 그 말을 한 거고요. 지금 18절은. 19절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다. 율법에 대하여 죽었다라는 말은 율법의 영향력 아래 있지 않다. 율법의 요구에 반응하지 않는다. 이런 말이에요. 이는 왜 그렇게 사느냐? 하나님에 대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이게 약간 철학적인 표현이긴 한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율법을 완성시키시고 마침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표현하셨어요? 새 계명, New Covenant, 새 계명을 내가 너희에게 주노니 그러셨잖아요. 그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주신 계명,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전에는 율법을 따랐어도. 그래서 옛날에 그 법에 대해서는 그 영향력 또는 그 요구에 반응하지 않는 삶을 살아야 내가 하나님에 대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살게 되는 것이다. 이거를 이제 마태복음에서 마태의 표현을 빌리자면 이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예수님이 그러셨죠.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 자, 그러시면서 20절, 그 유명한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못 박혔나니. 이게 이제 헬라어 원문상에는 완료 형태인데, 완료형은 십자가 사건이 2025년 전에 일어났는데, 현재까지 완료형은 그때 일어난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현재까지도 영향을 끼치는 걸 말해요. 그래서 율법에 대하여 죽은 것이 현재까지 영향을 끼치고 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은 오늘날까지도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문법적으로 잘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오직 내 안에, 여기서 내 안에라는 말은 내 의식 안에, 나의 모든 인생의 생애 속에 또는 나의 심령 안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육신의 몸을 입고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아주 주옥과 같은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한마디로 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을 한 문장 한 단어로 얘기를 하자면 연합인데 완전한 연합을 의미하는 거예요. 한 몸, 완전한 연합을 의미한다. 하나가 되는 것, 온전히 하나가 되는 것, 완전한 연합을 이렇게 풀어서 얘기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이 내 안에, 내가 말씀 안에 완전히 하나 되는 완전한 연합을 이루어 가려고 힘쓰고 애쓰는 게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거예요.
아멘.
주님과의 완전한 연합, 하나님의 말씀과의 완전한 연합을 위하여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고 또 배우고 기도하고 순종하고 실제 삶 속에서 그렇게 살려고 힘쓰고 애쓰는 게 뭐를 이루려고 하는 거냐? 바로 이 완전한 연합을 이루려고 하는 거다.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 그러니까 내 안에 너 있다. 그 유명한 그 파리의 여인인지 뭐 그 대사, 그 얘기를 제가 설교 시간에도 얘기를 예로 들었는데, 그게 뭐예요? 자꾸 생각이 난다는 거죠. 네 생각이 자꾸 난다는 거죠. 그러면 주님이 내 안에 있다라는 거는 내가 그 주님 안에 있다, 너가 내 안에 있고 내가 너 안에 있다라는 거는 자꾸 생각이 나고, 그리고 내 안에 네가 있다는 거는 내가 너의 말대로 그리고 따르고 네가 원하는 거는 하고 원하지 않는 건 하지 않고 뭐 이런 관계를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 안에, 주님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내가 말씀 안에, 말씀이 내 안에, 그런 걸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완전한 연합을 추구하는 거죠.
세상 사람들도 그 뉘앙스를 알아요. 근데 그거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이고, 왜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들도 내 안에 있게 하옵소서. 이러한 또 기도를 드리시잖아요. 바울 사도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 비밀을. 마지막 21절 보시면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여기서 하나님의 은혜는 뭘까요? 위에 문장상 믿음으로 구원 얻는 길을 주신 은혜를 말하는 거예요. 구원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십자가의 대속을 통한 인류 구원의 은혜, 그 길을 허락하신 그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다. 아주 결론을 짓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잘못하신 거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도 헛죽음이 된 것이다 라고 마침표를 찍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신칭의의 교리는 간단하지만 간단하지 않고 무게감이 있고 아주 중요한 우리 신앙생활의 기본이요 기초요 그러나 뿌리가 되는 중요한 사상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바울이 표현한 대로 내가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살려면 전제 조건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처럼 내가 주님과 함께 내 옛날의 사상, 내 옛날의 옛 성품, 내 옛날에 주님 없이 살던 그러한 삶의 모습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되는 것이 전제예요.
아멘.
우리가 누군가와 새로운 시작을 할 때 과거의 모든 것들을 털어버리지 않고 시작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온전히 하나가 될 수 없어요. 결혼식을 했는데 자꾸 옛날 여자들이 연락을 해와. 옛날 남자들하고 계속 만나. 이거는 온전한 연합을 이루는데 방해가 되죠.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이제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려고 하는데 자꾸 옛사람의 성품이 나를 괴롭혀. 자꾸 옛날의 내 모습이, 그 죄성이 나를 막 유혹을 해. 이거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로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 살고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사는 그러한 이 영적 비밀을 경험하고 체험하시고 누리고 사시려면 전제가 뭐다? 나라는 나를 십자가에 못 박아야 돼요. 내 옛성품과 나의 죄성을 한마디로 완전히 끊어버려야 됩니다. 죽어야 된다는 거죠. 죽어야 산다는 거죠. 그게 다 이 성경에서 가르쳐 주시는 일맥상통한 하나로 흐르는 그 계시성에 부합하는 거예요. 죽어야 살아요. 내 육신의 옛사람을 죽여야 새 사람이 살아요. 근데 이 옛사람을 죽이지 못하면 새 사람이 죽어요. 아주 중요한 말씀을 오늘 우리가 함께 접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갈라디아서 2장 16절, 이 심칭이를 풀어서 놓으신 이 16절과 20절은 가능하면 꼭 기억하시고, 오죽하면 갈라디아서 2장 20절은 찬양으로도 만들어서 부르잖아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런 찬양으로도 하는데 꼭 여러 번 묵상하시고 읽으시고 할 수만 있으면 암송하시고 하시는 그러한 16절과 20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주 중요한 우리 신앙생활의 척도가 되고 기본이 되는 아주 주춧돌이 되는 그러한 말씀이니까 이걸 꼭 여러 번 묵상하시고 되새김질하시고 집에도 붙여놓고 또 읽어보고 또 암송하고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원하고, 하나님과 우리 주님의 십자가와 말씀과 온전하고도 완전한 연합을 이루는 오늘 한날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생명 주시고 하루라는 시간을 주시고 건강의 복도 주셔서 저희들의 발걸음을 아버지의 집으로 옮겨주셔서 하나님 앞에 찬송 드릴 수 있는 이 복된 자리, 기도할 수 있는 이 은혜의 자리, 생명의 말씀, 영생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이 기적과 같은 자리로 저희들을 불러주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기억하게 하셔서 나의 남은 인생이 우리 주님과 말씀과 온전하고도 완전한 연합을 이루고 살아가는 한날 한날이 되도록 주님 은혜 주심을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오늘 주신 이 말씀들을 가슴에 잘 새기고 말씀이 내 안에, 내가 그 말씀 안에 거하는 완전하고도 온전한 연합을 이루고 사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또 남은 인생이 되어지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주님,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